성경의 권위와 기초. 칼뱅은 1권 12장에서 성경의 권위가 어디에서 오는지, 그리고 왜 우리가 성경을 진리의 기준으로 삼아야 하는지 설명합니다. 2장에서 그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가지는 독특한 위치와 인간의 이성을 초월한 신적 권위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성경은 단순히 인간이 쓴 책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칼뱅은 성경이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그 내용은 오류가 없고 절대적인 권위를 가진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의 구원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배울 수 있어요. 성경은 우리 신앙의 기초입니다. 인간의 지혜를 넘어서는 성경. 칼뱅은 인간의 지혜로는 성경의 진리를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고 강조합니다. 성경의 진리는 인간의 이성을 초월하기 때문에 우리 힘만으로 성경을 받아들이는 것은 불가능해요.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성경의 내용을 믿고 따를 수 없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단순히 지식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야 해요. 성경의 권위는 교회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중세 교회는 성경의 권위가 교회의 인정에서 나온다고 주장했지만 칼뱅은 이것이 잘못된 생각이라고 지적합니다. 성경의 권위는 인간이나 교회의 결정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증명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로 진리이기 때문에 교회의 인증이 없어도 성경은 완전하고 충분합니다. 성령이 주는 확신. 우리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이유는 성령의 역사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성경의 진리를 확신시켜 주십니다. 칼뱅은 성령의 증거 없이는 아무리 성경의 내용이 훌륭해 보여도 인간은 믿을 수 없다고 설명해요. 성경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확신하려면 성령의 인도하심이 필수적입니다. 성경은 스스로를 증명한다. 성경은 그 내용과 구조, 그리고 신적인 일관성을 통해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임을 증명합니다. 예를 들어 성경은 수천 년에 걸쳐 다양한 저자에 의해 쓰였지만 그 메시지는 하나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이 놀라운 통일성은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것이죠. 또한 성경이 보여주는 하나님의 성품과 구원의 계획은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진리입니다. 성경은 구원의 길을 보여준다. 성경은 단순히 역사적 기록이나 도덕적 가르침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길을 보여주는 책입니다. 칼뱅은 성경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그분 안에서 참된 생명을 발견하게 한다고 강조합니다. 성경 없이는 우리는 구원의 길을 알 수 없습니다. 성경의 필요성. 칼뱅은 성경이 모든 신앙과 삶의 기준이라고 강조합니다. 인간의 의견이나 전통은 성경 앞에서 무효가 됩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며 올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우는 유일한 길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성경을 붙들자. 칼뱅은 성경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계시이며 우리 신앙의 확고한 기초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묵상하며 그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할 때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성령의 도움을 구하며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참된 지혜를 발견하기를 바랍니다.